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삶을 따르고 예수님께서 정해주신 목표를 따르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를 따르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성경은 예수를 따라가는 삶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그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둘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십자가는 두 번째로 치더라도 먼저 자기를 부인하는 것처럼 어려운 일이 세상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기 부인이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자기 생각 부인하기, 자기 욕심 부인하기, 자기 중심적 태도 부인하기, 자기 목소리 낮추기 등입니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바꿔서 말하면 자기 부인은 타인 인정으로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 배려하기, 다른 사람의 마음 읽기, 다른 사람의 생각 인정하기, 궁극적으로는 다른 사람 존중하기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렇게 본다면 결국 자기 부인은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란 우리가 맺고 있는 인간관계 속에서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성숙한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삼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삼십팔 절 시작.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어, 아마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어, 그 광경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을 못하게 합니다. 왜 못하게 했습니까? 요한에 의하면 우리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낸 그 행위 자체를 금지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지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왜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여기에는 제자들의 이기주의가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편가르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주일 말씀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 조금 전만 해도 제자들끼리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예수님의 옆에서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하는 문제로 서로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개인의 욕심에 따른 다툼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외부의 경쟁자가 나타났습니다. 자기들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사람이 있는 겁니다. 어, 문제는 타이밍이 안 좋았습니다. 좀 더 얼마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실패합니다. 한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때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은 실패한 일을 외부 사람이 해낸 겁니다. 외적 갈등은 내적 결합이라고 하죠. 그러니 이번에는 자기들끼리 뭉친 겁니다. 지난주 나타났던 개인 이기주의 모습에서 오늘 집단 이기주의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겁니다. 이런 이기주의는 오늘 우리 안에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특히 사탄은 이기주의를 이용해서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이 독일에서 요제프 키르시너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기주의자로 살아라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백만 부가 넘게 팔리고 유럽 십사 개국에 번역이 되어서 출간이 됐습니다. 그만큼 인기 있는 책이라는 거죠. 그는 그 책에서 모든 사람은 이기주의자다라고 단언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우리 모두 한 배를 타고 있으니 자신을 생각하지 말고 남들을 배려하라. 남을 도와야 너도 도움을 받는다. 우리는 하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미뤄라. 이런 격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들을 복종시키려는 사람들이 지어낸 허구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나 우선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결정을 내릴 때마다 항상 거리낌 없이 다른 사람이 그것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 대신에 그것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아라 라는 겁니다.
항상 남들만 배려하는 대신에 남들을 나에게 익숙하게 만들고 자기 자신보다 다른 누구를 더 존경해야 될 이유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경쟁이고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갑니다. 자신의 이익에 따라 편을 갈라 다툽니다. 여당과 야당이 나누어지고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나누어지고 세대와 세대가 나누어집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팎에서도 이런 경쟁과 이기주의의 편가르기가 심하다는 겁니다. 교단과 교단 간에 보이지 않는 경쟁과 기싸움이 있고 같은 지역 안에서는 교회와 교회 간의 경쟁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일산 지역에 신도시가 생겼는데 이 교회들끼리 전도구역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있던 한 작은 교회가 새로 지어진 아파트 단지 입구 근처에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면서 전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교회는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부터 있었던 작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이 차로 한 삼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아주 큰 교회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이 아파트 단지의 입구에 전도를 하러 나온 겁니다. 이 마침 시간이 겹쳤습니다. 이 문제가 생긴 거죠. 작은 교회는 큰 교회가 전도를 하니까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긴 우리가 먼저 전도를 하고 있으니 다른 곳에서 전도를 하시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죠. 그런데 큰 교회 사람들이 우리도 여기서 전도하기로 계획을 했으니 비켜줄 수 없다며 신경전이 벌어진 겁니다. 목이 아주 좋았거든요. 그러다 큰 소리가 나고 다투게 된 겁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같은 종류의 음식점이 서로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보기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사실 그러면서도 제 안에 부끄러움이 자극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앞에 아파트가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저도 모르게 근처의 교회들이 경쟁자로 느껴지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내가 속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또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이 행복과 기쁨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지나쳐서 믿는 사람들과 교회 간의 경쟁과 편가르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끼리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편가르기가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서 간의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또 조금 더 교회 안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뭉치고 헤어지기도 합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이런 경쟁심을 의도적으로 자극해서 교회 부흥의 방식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칫하면 본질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오늘 주님도 제자들의 그런 마음을 지적하십니다. 요한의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보겠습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를 위하는 자들이 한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자꾸 편가르고자 하는 마음을 지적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믿는 자 간의 경쟁이나 이기적인 관계에서 주님 중심의 관계로 바뀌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은 믿는 자들 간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우리 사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강조적 표현 가운데 가장 극적인 표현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기서 작은 자란 초대교회에서 아직 믿음이 어린 교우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새신자 같은 사람들이죠. 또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예수님을 떠나게 만든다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들어가는 게 낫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 표면적으로도 무섭지만 지금 이 연자맷돌은 헬라어로 밀로스 오니코스입니다. 어, 직역하면 당나귀 돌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 맷돌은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맷돌보다 훨씬 더 크고 무거운 돌입니다. 이 당연히 원래 용도는 어, 곡식을 가는 데 쓰는 거지만 때로는 이것을 형벌의 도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 그 로마의 처형법 중 하나가 이 돌의 구멍에 목을 매게 해서 바다에 가라앉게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처형 방법입니다. 특히 갈릴리에서는 반란에 가담한 사람들을 이런 방법으로 처형하기도 했고, 또 반대로 반란을 일으킨 갈릴리 사람들이 헤롯 지지자들을 이 방법으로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 왜냐하면 이 당시 이방인들 중에 바다에 빠져 죽은 사람은 바다를 떠나지 못하고 바다에서 맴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죽음인 거죠. 영원히 갈 곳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문화를 아시고 정말 무섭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두 가지 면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정말 믿음이 작은 자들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적으로 새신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무의식 중에 내가 익숙한 대로 내 마음이 편한 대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이 나에게는 익숙하지만 아직 믿음이 작은 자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일들이 상처가 되는 겁니다. 때로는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부담감도 느끼게 됩니다. 둘째로, 나보다 믿음이 작은 자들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이런 실수를 하는 분들은 믿음이 작은 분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헌신하고 이 봉사하는 분들이 잘하는 실수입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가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면 상처를 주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 분들이 목회자입니다. 저도 그런 실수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중요한 것 중 한 가지는 내 믿음의 기준을 상대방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지체의 부족함이 보일 때 믿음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리어 사랑으로 인내하면서 섬기는 것이 성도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믿는 자들 간에 상처 주는 일에 대해서 무섭게 경고하십니다. 우리 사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여기서 범죄라는 것은 뭐 일반적으로 벌하는, 일반적으로 하는 범죄가 아니라 믿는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상처 주는 죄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오 절에서는 발, 사십칠 절에서는 눈을 예로 들면서 뭐 손이나 발이나 눈이 누군가를 상처 주는 도구가 된다면 차라리 그 손발, 눈을 없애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손이나 발이나 눈이 없어져서 없이 영생에 들어가는 게 수족을 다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거의 협박에 가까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그 미국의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서 이 연, 연방준비은행이 한 가지 재미있는 연구를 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여러 나라의 국민소득에 종교 문제가 미치는 영향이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 지옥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높은 나라가 덜 부패한다는 경향이 나타나고 또 부패 지수가 낮은 나라일수록 일 인당 국민소득이 높다는 명확한 결과가 도출됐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지옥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높을수록 범죄가 줄어들고 부유해진다는 것입니다.
뭐 연구 내용이 얼마나 믿을 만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내세에 대한 믿음이 현재 삶의 질과 태도를 바꾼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지옥이 무서워서 현재를 똑바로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총 네 번이나 죽음과 지옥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안에 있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관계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의 삶의 태도가 고쳐지기를 바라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있어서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건 무조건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숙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 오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마 예수님은 레위기의 언약의 소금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에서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제물에 소금을 둘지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드린 여러 가지 제사 중에 소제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이 번제가 헌신을 의미한다면 소제는 성결한 삶을 살겠다는 약속의 제사입니다. 이 보통 번제는 동물을 죽여서 이 피 흘림으로 제사를 드리는데 이 소제는 피 흘림 대신에, 죽이는 것 대신에 소금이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은 죽여서 드렸는데 식물은 소금을 쳐서 죽이는 겁니다. 소금을 쳐서 뻣뻣한 채소를 부드럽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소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대속물로 드린 거룩한 희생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소금은 십자가와 자기 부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 스스로에게 소금을 쳐서 자신을 죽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치료받고 고침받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야 다른 사람을 바르게 도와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내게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가 있고 내 영혼이 바로 되지 못하고 어떻게 자기 부인과 섬김과 사랑이 있겠습니까?
내 자신의 인간됨을 인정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는 초능력자도 아니고 슈퍼맨도 아닙니다. 나 자신의 무엇인가를 보여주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내가 얼마나 다른 존재인지를 구별지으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는 나임을 인정하고 사는 겁니다. 내 안에 이기적인 마음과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존재임을 고백할 때, 나의 허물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자기 부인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은혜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청소년부를 가르칠 때 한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전 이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미워지고 관계가 깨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나 자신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인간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 부인의 은혜가 넘칠 때, 그때 우리의 관계가 사랑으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아픔이다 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아들아, 사랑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니라. 누구인가 사랑하고 있다 생각하더라도 그것은 때로 자기를 사랑하고 있음에 지나지 않느니라. 그래서 모든 것이 헛것이 되고 모든 것이 파국이 되고 만다. 사랑한다는 것은 누구와 만나는 일이다. 그 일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내 성을 뒤로하고 그 사람을 향해 그 사람을 위해 걸어가야 하느니라. 사랑하는 것은 마음이 통하는 일이다. 마음이 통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위해 자기를 잊고 그 사람을 위해 완전히 자기를 죽여야 하느니라. 아들아, 알겠느냐? 사랑은 아픔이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잘 들어라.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위하여 내 몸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먼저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세상에서 경쟁과 이기주의로 나누어지고 갈라짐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현실 속에서 이해관계로 아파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편승하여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제 세상의 이해관계에서 벗어나 성도의 교제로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누어지지 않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서로 섬김의 관계를 배우기 원합니다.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욕심에 소금을 뿌리게 하시고 자기 부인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를 사랑하는 마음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는 날 동안 사랑하고 사랑받고 이해하고 섬기면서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관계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 선하심으로 이끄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